지금도 이게 하면서 떠버리자, 떠.
안전하게 넘겨줘.
완전 끝까지 내가 해주고 움직여야 된다.
그렇지. 볼을 끊기지 할 때는 그냥 넣어주면 넣어주면 이렇게 나가.
그래.
빨간색 들어가서 얘 넣어줘야 돼.
많이 이렇게 기다려도 돼. 끝까지 내가 뭐 천천히 올려줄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바로 치려고 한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자세 맞춰, 맞춰놓고 천천히 이렇게 올려준단 말이야.
야.
네. 이번에 한번 하고 내가 받아줄 테니까 바로 한쪽에다 빼.
하고 빼로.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냥 앞에서
오면 그래서 해주고 다시 오면 그냥 하고 그냥 바로. 그래서 하고 그냥 이런 느낌. 박자만 빠르게.
빨리 가야지.
확실히 해주고 가야지, 해주고. 딱
앞으로
하고 다시 둘, 딱 하고 딱. 그렇지. 하고 위치 먼저 맞춰놔. 그렇지. 쇼트 위치 맞춰놓고 나가도 돼. 하고 다. 그렇지. 하고 다. 다시. 하고 하나, 둘. 그렇지. 치고 다시 똑바로 있잖아. 둘, 다. 다시. 내가 해놓고 지금 여기 있잖아, 팔이. 그러니까 이래버리잖아. 명치까지는 들고 있어야 돼. 하고 다시 치고 다. 위치 먼저 맞춰. 천천히 쳐도 돼. 그렇지. 어, 지금도 여기까지. 치고 다시 치고 뒤로. 그래요. 치고 뒤로. 이게 보면 길게 가면 안 돼. 코스가 짧으니까 가볍게 짧게 잡아주는 거야. 수목 맞춘다 생각해. 사 하고 사. 지금 이게 너무 빨라 이게.
두 번째 만들.
그렇지. 그러니까 힘이 안 받지 제대로. 앞에서 맞아버려. 그러니까 오면 여기서 여기서 나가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나간다.
해놓고 이렇게.
그렇지. 딱 잡아줘야 돼. 나가면서 두 번째. 그렇지. 하고 하고 사. 그래.
어려운 거를
하고 사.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하고 다시 기다렸다가 치고 뒤로.
아, 뭐라.
치고, 사. 그렇지. 치고, 사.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사. 한 발자국 떨어져 하고. 그렇지.
이미 앞에서 앞에서 놔둔 거를 잡은 거야.
하고, 사. 그렇지. 하고, 사. 그렇지.
올려줘 살려줘.
하고, 다시.
일단 일단 이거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치고, 사. 그렇지. 이게 아까 왜 안 됐냐면 계속 걸리게 문제가 하고 여기 너무 붙어있어. 그렇지. 너무 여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한 발 떠올리니까 내가 해놓고 이만큼 있으니까 그래도 오는 게 여유가 있으니까 공이 보이니까 내가 스윙 나가는 거야. 치고, 사. 그래.
손이 먼저 가는 발이 먼저 가는 손.
치고, 다시.
들어온다.
치고, 사.
세게 보니까 그냥 대보면서도 일단 넘어.
그렇지. 치고, 다시. 빠지지 마. 지금 이거 치키타 할 때. 그래. 그렇지. 둘, 사. 그래. 둘, 다시. 천천히. 자, 하고, 사. 하고, 사. 다리가 자세가 딱 버텨야 돼. 치고, 자기 버텨. 그렇지.
나이스.
치고,
안 되면 그냥 무조건 무조건
치고, 다시. 지금도 이게 하면서 떠버리자, 떠.
그냥 안전하게 넘겨줘.
완전 끝까지 내가 해주고 움직여야 된다.
그렇지. 꼬리가 힘들지 않고 그냥 넣어주면 넣어주면 충분히 나가.
그래. 치고, 사. 치고, 다시. 빠르죠? 하나, 하나, 둘. 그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다시.
이미 앞에서 하니까 앞에서
하나, 하나, 둘. 다시 또. 주저앉지 말고 다리 버텨, 다리 버텨.
나가고
그렇지. 딱 자세가 할 때 버티고 있어야 돼. 더, 더. 지금 정타에 맞는 게 아니라
아, 안 돼.
나는 천천히 그냥
쭉. 서비스를 더 받고 얘 더 써야 돼.
많이 이렇게 기다려도 돼. 끝까지 내가 뭐 천천히 올려줄 거야. 근데 그렇지, 여기서 바로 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자세 맞춰, 맞춰놓고 천천히 이렇게 올리는 거야.
회전을 더 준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그렇지. 밑에서 올리는 거야, 밑에서. 네. 밑에서 둘, 사.
그렇지.
어, 짧은 하나
자, 다시.
선생님 말하는 거
둘, 사. 그렇지.
직원 선생님 아닌데
그렇지. 공 여섯 시 친다, 이제 여섯 시 방향. 그래.
그 스트레칭 시스템 얼마 없다 나와요.
공 여섯 시 방향 보고, 둘, 사. 그렇지.
나중에 그 막
여섯 시 방향 보고, 둘, 사. 그렇지.
그 회장이 막 그, 아니 왼손잡이가
둘, 사. 그렇지. 둘, 사.
아니 그 포인트 신생이 나네.
그렇지. 둘, 되게 너 급하다.
두개 친다.
둘, 사. 그렇지.
두개 친다.
둘, 사. 그렇지.
해봐 느낌 알지.
둘, 안 돼.
어, 너무 빠르다.
공 끌고 올라와, 올라와. 쭉. 그렇지. 둘, 사.
아,
하고, 들고. 그래. 하고, 들고. 그렇지. 하고, 들고. 치고, 들고. 네. 치고, 들고. 그렇지. 치고, 다시. 기다렸다가 여섯 시 방향 보고, 자. 둘, 사. 그렇지. 둘, 사. 그렇지. 둘, 다시 또 빠진다, 다시.
준비하고
둘, 사.
진짜 보고 있냐? 같은데.
하고, 사. 그렇지. 하고, 사. 그렇지.
그러면 괜찮아요.
하고, 사. 그렇지. 하고, 다시. 하고, 사. 아이. 치고, 들고. 다시.
고맙습니다.
치고, 들고. 또 밑에 있다, 밑에. 다리. 들고. 그렇지.
누님, 오세요.
치고. 맞아, 맞아.
촬영, 촬영, 촬영하는 것 같아. 좀 이따 들어가자.
치고, 들고. 그렇지. 그러니까 한 발자국 뒤에 있어야 돼. 붙어 있으면 안 돼.